안녕하세요, 빅스입니다. 요즘에 저희 생계형 라이더 퀵서비스, 그 다음에 음식 배달하시는 배달 라이더, 운전하시면서 비상등 켜고 다니시는 거, 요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저도 배달할 때, 동네에서 이제 음식 배달할 때, 뭐 취미로 바이크를 탈 때는 안 그랬지만, 동네에서 음식 배달을 할 때 야간 배송을 했어요. 심야 저녁 9시에 출근해서 아침 9시까지 심야 배송을 했는데, 야간이다 보니까 나름 내 위치를 알리고자 비상등을 켜고 주행을 했습니다. LED 다는 것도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주행을 했는데, 지금 요즘에 와서 이제 저도 퀵서비스를 하고 그렇게 유튜브도 촬영하고 이러면서 요즘에 와서 다시 한번 새삼 좀 생각을 해보니, 네, 제가 했던 게 좀 잘못된 주행이라는 거를 좀 알았고, 그래서 반성도 할 겸 여러분들한테, 많은 배달 라이더님들한테 좀 비상등 켜고 주행하는 걸 자제하자라는 의미로 영상을 좀 찍을게요. 비상등은 정말 위급할 때 켜는 게 비상등이죠. 이제 오토바이 차량 전부 다 공용화된 건데, 오토바이는 보통 이륜차 같은 경우는 어떤 때 좀 많이 켜냐면, 이제 배달하시는 라이더님들, 그 다음에 퀵하시는 라이더님들, 저희가 보통 이제 가다가 픽업지가 이렇게 길 이쪽에 있죠. 길 쪽에 있으면 인도 가까이다가 정차를 시키고 음식이나 물건을 픽업을 합니다. 주행하다가 서야 될 때, 택시 정차할 때, 또 버스 정차할 때, 저희들 이제 생계형 라이더님들 물건 픽업 때문에 정차할 때, 잠시 세워놓을 때, 이런 때 비상등을 많이 켜놓습니다. 정상 주행할 때는 꺼야 되는 게 맞죠. 그게 맞습니다. 그래서 반성하는 의미로 영상을 찍게 됐고요.
깜빡이를 방향지시등, 네, 요거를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자동차도 동일합니다. 지금 저렇게 앞에처럼 저렇게 미리 깜빡이를 켜주면, 네, 속도를 좀 줄일 수가 있죠. 저희가 속도를 좀 줄이고 운전을 할 수가 있는데, 예, 방향 예측이 되는 거잖아요. 아이고, 눈을 안 치우셔갖고 눈이 엄청 말리네. 저것도 안 돼요. 원래는 눈 치워야 돼요. 뒷차에 반응해야 되기 때문에 눈 치우고 운전하는 게 맞습니다. 방향지시등을 미리 좀 켜주면 뒷차가 나에 대한 방향을 인식을 하고 정차를 해주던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비상등 켜고 주행하는 건 좀 지양하셔야 돼요. 비상등을 켜고 계속 주행한다는 거는 그냥 습관적인 것 같아요. 안 끄는 거죠. 저도 그랬고, 방향지시등을 켜야만 나의 안전이 좀 보장이 됩니다. 어느 정도. 비상등 킨다고 보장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뒤에 따라오는 차들도 어디로 가는 거지? 네, 이런 인식을 해서 뒤에서 따라오는 차들도 좀 짜증이 납니다. 네, 바이크 투어 할 때도 그렇고 비상등을 항시 켜고 주행하시는 라이더님들은 조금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제하고, 방향지시등을 꼭 잘 표시하셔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좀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동차들도 이제 방향지시등 안 켜고 확 끼어드시는 분들이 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속으로 뭐라고 욕하시잖아요. 방향지시등 왜 안 켜고 들어오냐고 뭐라 하시잖아요. 근데 정작, 네, 우리도 안 켜고 들어갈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네, 습관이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손가락만 까딱까딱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핸들 잡고 있는 상태에서. 좀 이제 뒤에서 차가 안 비켜줄 것 같다, 아니면은 내가 좀 빨리 변경해야 된다 그러면, 네, 방향지시등 켜시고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 그럼 켜시고 손으로 미리 이렇게 딱 수신으로 하면, 네, 뒤에서 웬만하면 차량이 속도를 줄여줍니다. 들어오라고. 안전거리 확보를 먼저 하셔야 돼요. 물론 오토바이니까 뭐 끼어들기나 추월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게, 차량보다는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저희가. 하지만 방향지시등도 없고 내가 들어가겠다는 의사 표시도 안 하고 들어가게 되면, 네, 100% 사고가 납니다.
바쁘다 보면 까먹을 수 있지. 하지만 그 잠깐이 저희가 사고를 일으키는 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서 이제 제가 끼어들다가 사고도 그렇고, 방향지시등을 정확히 좀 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차량 욕하듯이 차량도 저희 보면 비상등만 켜고 다니면 욕하죠. 쟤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이런 거. 그래서 귀찮더라도, 지금도 방향지시등 켜졌으니까 저도 속도를 줄여준 거죠. 들어오라고. 이렇게 서로 신호를 해야 자동차도 그렇고 이륜차도 그렇고 서로 좋은 환경에서 매너 지키면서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운전한다는 게 나 혼자 잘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 방향지시등 하나로 어느 정도의 사고율은 줄일 수 있다. 비상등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위험하다고 할 때도 있지만 제 오토바이가 이상해요. 그래서 저는 끝차선으로 서행을 해야 됩니다 라고 비상등으로 표시를 하면 뒤에 차들이 빵빵거리지 않고 알아서 피해 가겠죠? 말 그대로 비상등이에요. 비상상황 시 사용하시는 등이란 말이죠. 그래서 내 차가 오토바이가 이상해서 내가 서행을 해야 될 때, 아니면 이제 뭐 갑자기 뒤에 펑크가 나서 바람이 빠지고 있어요. 달릴 수가 없죠. 그럴 때, 그러니까 통행에 내가 내 상황으로 인해 어느 정도의 방해를 줘야 됩니다 라고, 순탄하게 갈 수가 없습니다 라고 표시를 할 때, 그때 비상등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는 저 여기 세울 거예요. 이제 금방 씁니다. 아니면 여기 세워 놓습니다. 잠깐. 그런 의미로 비상등을 켜 놓으시는 거죠. 택시도 손님 내릴 때 비상등 켜죠. 안 켜시는 분도 있는데, 그 택시 뒤에 보면 편말이 붙어 있죠. 비상등이 켜지면 손님이 승하차를 합니다 라고. 택시도 생계형 드라이버예요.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도 가끔 좀 무지막지하게 끼어들게 하거나 막 하시는 분들도 일부 계시지만, 그렇다고 택시가 손님 태웠다고 계속 비상등 켜고 주행하지는 않잖아요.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비상등은 내가 비상상황 또는 양해를 구할 때, 또는 내가 끼어들었는데 좀 무리하게 들어갔어. 그러면 뒤에다 미안하다고 얘기할 때, 그 세 가지 키는 거예요. 세 가지.
그리고 나머지는 비상등 켜지 마시고 그냥 방향지시등 잘 켜셔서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방향지시등이 뒷사람한테 나의 방향을 알리는 거라서 정말 중요합니다. 뒷차가 나의 행동을, 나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오늘은 또 제 앞에 이렇게 가시는 차량들이 방향지시등 참 잘 켜주시네요. 네, 길이 미끄럽고 지금 젖어 있는 상태라서 더 그러신 것 같아요. 방향지시등만 잘 켜도 내 라이딩의 안전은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 가끔 이제 뻥 뚫린 외곽도로를 이제 주행을 할 때가 있죠. 라이딩이나 뭐 퀵서비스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또 오토바이를 타다 보면 정말 뻥 뚫리고 좋은 길이 있어요. 가끔 보면 이제 뒤에 고속으로 달려오는 차들도 있으시죠. 그런 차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차들이 저희가 이제 앞에 가고 있으면 추월을 하려고 하죠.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차선을 달리고 있다. 저희 나름 땡기고 있는데 뒤에 차가 더 빨라. 그러면 추월하려고 뒤에서 이제 2차선으로 변경해서 추월하려는 게 조짐이 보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러기 전에 아, 뒷차가 좀 빨리 오는구나 싶으면 네, 저희가 2차선 쪽으로 우측 깜빡이 켜고 좀 주행하면서 차선을 살살 비켜주면 그 차도 나 비켜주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뒤에서 더 빨리 안 달리고 속도 좀 감속했다가 저희가 다 빠지고 나면 속도를 다시 냅니다. 그런 경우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저희가 차선 변경해 줄 때, 뒷차 먼저 보내줄 때, 이런 때 비상등보다는 방향지시등으로 내가 빠져줄 테니 네가 먼저 가세요. 네가 더 빠르니까 먼저 가세요. 이렇게 양보해주는 그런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상등이 항상 켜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 내 안전 확보도 안 되고, 생계형 라이더님들, 네, 비상등 이제는 좀 내려놓고 켜지 마세요. 깜빡이 습관을 들이세요. 방향지시등. 깜빡이는 깜빡하고 안 켜는 게 아니고요.
항상 켜셔야 돼요. 저희가 차량들 들어오면 욕하듯이 뒤에 차량들도 저희가 깜빡이 안 켜고 들어가면 욕하고, 비상등만 켜고 다니면 뒤에서 욕합니다. 똑같아요. 내로남불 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들도 좀 같이 지키셔서, 기본 저희가 지켜야 되는 교통법규죠. 차선 변경을 위해서는 나 갈 거다 라고 표시하는 방향지시등을 먼저 켜주고, 뒷차와 앞차와 사이에 뒷차 속도를 먼저 확인하고, 네, 내 안전이 확보가 되면 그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비상등 항상 켜고 다니는 습관 그거 좀 버려주세요. 만약에 비상등 켜고 다니시다가 사고 나시면요, 네, 과실 잡힙니다. 방향지시등 의무 위반. 왜 이렇게 말이 또 꼬이냐. 방향지시등 의무 위반. 그래서 과실이 잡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연한 법규를 위반하시는 거예요. 안전을 확보해서 차선 이동하고 주행을 하시면, 네, 여러분들 사고 나는 비율을, 사고 확률을 좀 더 많이 낮춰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급적이면 방향지시등 켜시고 주행하는 거 내 몸에 손가락에 습관을 들이세요. 손에. 비깜충이란 말이 생겼죠. 오죽하면 비상깜빡이 충입니다. 그냥 오토바이 시동 걸면 비상등 켜고 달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충, 충 이런 거 들으면 무슨 충 무슨 충 기분 안 좋지 않을까요? 최대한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비상등보다는 방향지시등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우리 생계형 라이더나 아니면 이륜차 타시는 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집에 귀가하실 수 있는 영상들을 좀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사소한 것까지 말씀드리게 됩니다. 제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한 하루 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없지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